서울 서대문구 팅커벨의 숙소. 오늘도 어김없이 같이 있는 두 사람.
어, 안녕하세요.
어, 뭐? 비번을 어떻게 알고 들어오셔?
내가 알려드렸지. 아유, 내가 맨날 문 열어 왔다 갔다 하면 귀찮고 막 우리 다 가족 같은 사이에 뭐 알려주면 어때? 뭐 훔쳐갈 게 뭐 있다고. 막
아니, 그래도 남자한테 비번을 가르쳐주면 안 되지.
갖고 갈 게 뭐가 있는데 나밖에 더 있냐? 진짜 근데?
그거 빼고 다 갖고 가도 된다.
언제나 사랑꾼인 모습을 보여주는
<laughs>
잘 지내셨어요?
희민.
매일 뭐 술 먹고 그냥 춤추고.
아, 어저께 술 먹고.
나이트 끝나고 술 드신 거예요?
원래 이제 우리가 화려한 삶이다 아닙니까? 나이트 무대 끝나고 이제 화려한 조망 밑에 무대에 있다가 내려오면 허하거든요. 그럼 무조건 술도 먹고 해줘야 돼요.
아니 뭐 오시면서 뭐 그냥 빈손으로 오신 거예요?
아, 잠깐만. 와, 죽어. 술 얘기 하지 마라. 술 냄새 나니까 바로 또 돌아온다.
와우. 으, 으, 아우 저 새끼 때문에 아까 으, 으, 나 아까 저 으.
오늘도 숙취로 고생이다.
아, 죽는다. 잠깐만 있어봐봐.
어?
아.
아유 왜? 아 너 때문에 나 나까지 토 나오잖아.
아, 돌아비웠네.
아 진짜.
아, 잠깐만 있어봐봐. 아, 빨리 와, 빨리 와. 아, 죽는다.
아, 아 먹은 게 없으니까 진짜 다 위에밖에 안 나와.
아.
괜찮으세요?
진짜 죽을 것 같아. 나 어제도 화장도 안 지우고 잤잖아 또. 어, 얼마나 먹은 거야 진짜.
몇 병 드셨어요?
아, 뭐 그걸 세고 먹나 그냥 먹었지 뭐. 나 지금 렌즈도 안 빼고 잔 거야. 어, 어, 야 나와 나와.
아.
이러다 죽는 거 아니에요?
안 죽어요. 한 번도 죽은 적 없어요.
숙취가 있어도 이 정도 주량으로는 끄떡없다.
이래야 살아나지.
아 속 안 좋아. 아 네가 자꾸 왔다 갔다 토하니까 내가 까지 토 나올 것 같잖아.
와, 술통 쌌다. 와.
야 해장해야 돼.
해장은 술이지.
술 얘기 꺼내지도 마. 나 지금 맹물도 못 먹겠어. 맹물에서 술맛 나가지고. 큰일 났네.
술 한잔 하고 갈까? 좀 이따가.
아 해장이나 해 일단.
해장하면서 술 먹어야지. 아씨, 너나 돈 없나?
돈이 어딨어 내가 지금. 아니 왜 입금을 안 해주는 거야? 어 전무님은.
입금 돼도 전기세 내고 가스비 내고 하면 돈 없을걸.
아니 그 내기 전에 그냥 먹어야지 뭐.
그치, 살아야 또 돈을 내지. 돈 빌릴 데 없나?
피디님?
아, 피디님 돈 없어.
왜?
아까 봤어, 주머니.
이제 집에 올 때 돈을 두고 나오나 보네.
응, 빌릴 데 없나?
엄마한테 전화해볼까? 엄마 삼 년 만에 연락하는 거라 좀 민망하긴 한데.
잠깐만 있어봐라.
가난한 사랑은 언제나 배고픈 법이다.
아, 형님, 혜민, 혜민입니다. 예. 아니, 목소리 듣고 싶어가지고 형님 잘 지내시나 했어. 예, 연락 안 드린 지도 됐고 해갖고. 아, 요새 뭐 사업 준비하는 거 있는데 오월 말이나 유월 초에 어레인지 할 것 같아요. 예. 그 형님, 아니, 그래, 다름이 아니고 사업 때문에 조금 급전이 제가 융통을 해야 돼가지고 혹시 괜찮으시면은 한 오만 원만 지금 바로 싸주시면. 나이트 하고 있죠, 지금. 잠시, 아. 예, 예, 예. 예. 아, 그럼 혹시 괜찮으시면은 십만 원으로 보내주실 수 있습니까? 아, 예, 문자로 보내드릴게요, 형님. 감사합니다.
다른 사람 눈에는 젠틀한 사업가로 보이는 희민.
어, 아, 오만 원밖에 안 보내준대.
지랄하지 마. 또 십만 원 빌렸는데 또 어, 나한테 구라치고 그 오만 원 토토하려 그러지.
토토를 내가 왜 하는데?
그럼 너한테 왜 거짓말해? 십만 원 빌려달라고 했잖아.
그러니까 뭔 소리 하는 오만 원이라 했다, 이거 아까.
그러고 나서 저기 조용히 십만 원 보내달라 했잖아.
몽골 사람이니까 귀가 왜 이리 좋노?
혜민이 너 원래 거짓말 안 하는 애잖아.
아니, 그래서 십만 원 내가 얘기했는데 안 된다 해갖고 지금 오만 원 받는다고.
너 이따 보여줘.
아니 근데 있어봐라. 잠깐만. 어쨌든 내가 지금 구했다 이거 돈을.
아니 그니까 도박에 자꾸 그때 돈 날리지 말고 그냥.
도박 안 한다고. 도박을 왜 내가 언제 하는데.
너 저번에 나랑 사다리 타다가 다 부러져가지고.
나는 절대로 아무것도 다른 거에 내 너 내 인생 안 건다. 내 인생은 있다 이가. 니한테밖에 안 건다. 알겠나?
팅커벨한테 자기 인생을 올인한 히맨.
존나 또 섹시하게 왜 이럴까 진짜.
빨리 전화해봐 니도.
누구한테?
뭐 있을까 이가?
그래 이게 요년이다. 오랜만에 전화를 또 해줘야지. 어 여보세요 미진아. 어머나 야 너무 반가워. 통화 가능해? 아니 내가 지금 천백오만 원 중에 오만 원이 지금 딱 부족한 거야. 내일 금방 줄 수 있거든? 빌려줄 수 있을까? 아니 씨발 미친년아 준다고. 말 똑같이 하네 진짜 미친년이. 씨발 야 그 뭐 니 얼마나 잘난 남자 만났는데. 야 내 남자친구 졸라 어리고 차은우 닮았거든? 미친년아 야 너 어디서 만한 게 씨발.
뭐라고?
으이씨.
아, 죄송합니다.
아우.
아니 술을 많이 먹어가지고.
아니 왜 죄송하다 그래. 죄송할 게 하나도 없는데. 아니 이 나이 처먹고 오만 원이 없다고 내가 천백만 원 있다고 했는데 왜 안 믿는 거야?
뭔 말인데 왜 천백만 원인데 천백오만 원이 왜 필요한데?
그냥 천백이 있는데 지금 천백오만 원이 부족하다고 하면은 빌려줄 줄 알았지.
자존심은 없어도 돼. 자신감만 있으면 돼.
됐어. 이따 나한테 돈 안 빌려 이제.
하는 거 보고 답답하다 진짜.
속 안 좋아서 배고픈데.
아씨. 개씨.
마침내 돈 꾸는데 성공한 두 사람.
생내 묻지 마라.
나오셨어요?
응 피디님 금방 왔, 나왔죠?
그런 말 하지 마라.
이 닦으셨어요?
<laughs> 치카치.
닦았어요. 제가 빨리빨리 제가 빨리 술 먹는데.
그들의 술사랑은 끝날 기미가 보이질 않는다.
안녕하세요.
오빠 나왔어.
오빠라고 하지 마라, 나한테.
친하니까.
여기 단골이세요?
어, 네, 여기 오 년 전부터 계속 오빠 동생 사이 하면서 그냥 친하게 같이 한잔 할 때도 있고.
그러면 휘민님 만나시기 전에부터
어, 그쵸, 그쵸. 뭐 괜히 질투하고 난리야, 왜.
딴 남자랑도 오신 거예요?
왜요?
아, 똑바로 해라.
난 남자가 자기밖에 없었어. 아무도 나를 만나주지 않은 거 알잖아.
나 경험 없는 여자 싫다.
아, 뭐 그런 게 중요해. 피디님 왜 이상한 질문 해갖고 우리 애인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해. 나 좋아해?
아니요.
아, 뭐 먹을 거야? 여기는 맛없는 게 없어.
김치우동 먹자, 김치우동.
나는 자기야, 나 파스타로 해장하는 거 좋아해.
김치우동 먹어. 사장님 여기 진로하고 김치 어묵우동요. 저번에 여기서 한번 시비 붙어갖고 싸웠거든요.
야, 씨, 미친들이 나한테 졸라 지랄하는 거야. 근데 어떻게 안 참냐고. 건들지만 않으면 저는 물지 않아요.
댓글에 로봉순 닮았다고.
뭐 누구야, 로봉순이?
비제이.
그러면은 외모가 좀 이쁜가? 나랑 비슷해? 닮았어?
예, 닮으신 것 같아요.
그럼 이쁘겠네.
점천수.
흐름이야.
아니 진짜 감사해요. 관심 가져주신 거. 찾아봐야겠네요, 로봉순님이 누군지.
본격적인 술 먹방을 시작한 두 사람.
와, 졸라 맛있겠다.
아 진짜 살겠다 살겠어.
와, 짠.
오.
아 튀어. 또 술이 들어가요. 또 이게 참 신기해. 그래서 술인가 봐. 술술 들어간다고 술.
시고댕?
네.
아, 아, 진짜 맛있다.
야, 너무 맛있다. 소주 네 번 각이야 진짜.
아니 전담을 들고 다니던가 자꾸 나한테 달라고 하지 마라.
뭐 어떻게 연초가 땡기는, 원래 술 먹을 때 연초가 땡기는 법이야.
아 그럼 사피든가.
우리 사이에 진짜 이럴 거야? 피디님 연초 배웠어 안 배웠어?
안 배웠습니다.
연초 배우라 했지? 겉담배, 속담배, 물레방아, 거북선 내가 다 알려준다고 배우라 했어 안 했어?
배운 소리 하지 마라.
뭘, 나 졸라 잘해 거북선.
진짜 쪽팔립니다. 어디 같이 다녀.
술만 있으면 그들은 심심하지 않다.
응?
나부터 한다.
어, 너부터 해.
지금까지 사귀어본 이상 다섯 번 이하인 사람 접어.
나는 사귀어본 이성이 열 명 이하다. 접어.
나는 사귀어본 이성이 스무 명 이하다 접어.
나는 사귀어본 이성이 마흔 명 이하다.
나는 사귀어본 이성이 오십 명 이하다.
나는 사귀어본 이성이 육십 명 이하다.
아, 이거 안 끝나겠는데.
존나 인기 많은 척하네 또 이 새끼.
아, 게임 하지 말자. 아, 솔직히 모르는 여자랑 홍대 가가지고 귓속말 게임하는 게 재밌지.
야, 뭐 말을 또 그렇게 해?
아, 뭐 거짓말 할까?
괜찮으세요?
거짓말하는 놈들보다 훨씬 낫지 뭐.
사람 솔직히 해야지. 거짓말 그런 거 양아치는 아는 짓이지. 아, 왜 이리 많이 먹는데?
아니 또 시키면 되지. 너 오늘 오만 원 빌렸잖아.
그게 네 돈이가 내 돈이지.
네 돈 내 돈이 어딨어. 같은 돈인데.
아니 진짜 진짜로 니가 그럼 육십 명 밑으로 사귀었나?
야, 뭐 그럼 니는 다 사귀었다고? 네가 여자친구가 있었다고? 육십 명이나?
그냥 썸 타고 뭐 이런 것까지 친 거 아이가. 니는 아까 사귀었다고 했다 아이가.
그런 거 왜 쳐? 어, 과거는 과거일 뿐이야.
존나 열받네 진짜.
왜 열받는데 왜? 너 그렇게 과거에 집착하는 남자였어? 나 존나 사랑하네, 씨발.
아니 니가 마, 지금 말하는 뻔세가 지금.
술게임이 그들한테는 비극을 몰고 왔다.
내 말하는 왜?
아니 나 병 나나 이가.
아니 내가 뭐 네가 언제 병 같대 내가.
저 하는 꼬라지가 그렇다 이거.
아니 내가 왜 말을 그렇게 가?
아니 언성 높이지 말고 말 크게 하지 마라.
아니 네가 지금 졸라 어이없게 얘기를 하잖아.
조용히 안 하고.
나 지금 되게 조용히 얘기하고 있어.
아 정말 열받네.
야, 어? 나도 졸라 열받아. 말하는 뻔세가 왜 그런 거야? 어.
아, 졸라 시끄럽네 진짜. 씨.
아니, 어, 아저씨, 우리가 어, 얘기하다 보면 목소리가 커질 수도 있는 거죠. 난리야, 저거 진짜.
전세에서 왜 이렇게 시끄러워? 아, 진짜. 씨.
전세 안 냈어요? 월세 냈어요? 왜요?
조용히 좀 합시다. 에?
그 조용한 데 가시든가요.
아니 뭐 독서실 한나 집에서 조용히 몰랐고.
아주 그냥 웃겨 진짜.
아 아이씨. 아니 무시하지 말고 보시라고요 아이씨. 정말 열받네. 아, 마 몇 살이고?
오빠도 어, 어리게 생겨가지고 진짜.
니 아까 아까부터 쳐다봐.
아, 아, 조용히 해.
뭐 아줌마?
술 먹어 그냥. 아.
오씨 진짜 저거 웃긴 새끼. 나보고 아줌마를 자기야. 내 아버 아줌마 같이 생겼냐?
마
저 미친 새끼야 진짜. 저 뒤졌어. 우리 오빠 싸움 졸라 잘해. 자기야 빨리 일어나. Stand up. 너 이제 죽었어 미친 새끼야.
아이씨 아까 아이씨.
진정하세요, 진정하세요.
아니 피디님 잠깐 비켜봐. 어 우리 오빠 옛날에 어 통영에서 통 먹었거든?
아 나와보시라고. 마 몇 살이고 나오라고.
너 이제 뒤졌어.
여자친구 앞에서는 무너질 수 없는 힘인.
너 이제 우리 오빠한테 죽었다고.
아니 동생 같은데 뭐 이 동네 사람이에요?
예, 예.
이 동네 살아요? 어디 고등학교 어디 나왔는데요?
추이요, 연이고요. 처음 보는 얼굴인데?
연이고 어 거기 창식이 오빠 있는 데잖아. 식.
상식이 또 누구야?
어, 어머, 너 왜 반말이야?
아니, 반말하지 마시고요. 반말하지 마.
어?
있어봐라. 니도 가만히
아니,
야, 창식이 오빠
있어봐라.
그 손님들도 많은데.
너보다 여덟 달이 많은 오빠야. 어.
나이 얘기 안 한 것 같은데.
딱 봐도 어려 보이니까 지가 뭘 알겠어.
아니, 그러니까, 그러니까 근데 이제 동네 동생 같은데 남자답게 그냥 이야기하고 풀자고요.
아까 나한테 아줌마라 그랬다니까?
아줌마 맞다 이가 누나.
내가 어딜 봐서 아줌마야. 이게 맞다.
또 그렇게 행패 부르시면 진짜 경찰 부릅니다, 진짜로.
불러. 나 안 무서워.
아니야, 그게 아니고.
예?
잃을 게 하나도 없는 여자야.
하라고, 하라고. 하지 말라고.
시비 걸잖아.
일단은 뭐 아까 제가 흥분해갖고 좀 화를 냈는데 솔직히 죄송하고 동네 후배인 것 같으니까 막 좀 뭐 좋게 좋게 끝내고 뭐 술 먹읍시다.
좀 조금만 조용히 해주세요. 너무 시끄러워가지고.
내가 지금도 조용히 얘기하고 있잖아요.
아, 예.
기분 나빴던 건 아니고.
아, 예. 저도, 저도요.
예, 예.
아니, 왜 이렇게 끝나는데.
조용히 해라, 조용히 해라.
자기를 위해 안 싸워준 히맨이 밉기만 하다.
야, 너 그냥 쟤를 그냥 보내면 어떡해. 미친놈아. 네가 어머, 야, 너 아까 걔 앞에서는 아무 말도 못하더니 왜 나한테 이렇게 성질을 내는 거야?
아니, 조용히 하라고. 왜? 어, 장난치나. 뭔 말을 못했는데 나가 다 상황 정리했다 이거. 조용히 하라고.
뭐 상황을 전래. 어, 아까 그 남자애 앞에서 아무 말도 못 해놓고서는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큰 소리를 뻥뻥 칠 수가.
아, 아 진짜 뭐 다치겠니까 오늘. 진짜.
난 진짜 나, 내 이런 남자랑은 절대 못 사겨. 너랑 끝이야, 끝.
와, 진짜 씨.
어머, 저봐, 저봐, 저봐. 어머, 미친. 아니, 나 경찰에 신고할 거야. 내가 법의 심판을 받게 할 거라고. 씨, 진짜 미친 새끼. 어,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.
구속, 아 구속 당할게. 신고해라. 구속 당할게.
아, 꺼지라고 진짜.
어, 구속 당할게.
재수없으니까.
니한테 평생 됐나 씨.
말 같잖아.
쳐봐라, 더 쳐봐라. 신고할게.
됐어, 너.
혼인신고.
아무리 싸웠어도 그녀만을 위한 로맨티스트인 히맨.
아, 왜 나한테만 짜증내고 아까 저 남자한테 짜증을 안 냈는데.
누나, 나 움직이면 죽는다. 착하게 살자, 이제. 정신 차리고 가자. 한번 찍을까? 가서 올라서 찍을까?
어. 야, 나나 죽여, 나나 그냥.
아, 아시아 또 변기 뽀사 먹게요.
응. 아, 진짜.
뭔가 수상한 움직임을 보이는 팅커벨.
아, 이거 뭐고? 아, 지금 뭔 상황이고, 지금 날.
아니, 오빠 싸움이 너무 너무 하는 거야?
그냥 조금씩 뭐 하고 있어요. 헬스.
아니, 근데 진짜 몸이 왜 이렇게 좋은 거야?
아니, 그냥 뭐.
어.
야, 영자야.
아, 웬일이야.
오라고, 빨리.
아니, 근데 어디 사는 거야?
근처에 살고.
진짜? 나도 이 정도 너무 죽는 거잖아.
대박.
빨리 오라고. 뭐 하는데, 그래서.
그러니까 그 우리 강서 호박 나이트 거기 오시면은 볼 수 있으니까 오세요.
싸웠던 사람도 금방 손님으로 만들어버리는
어?
뭐 하는데?
팅커벨.
그럴 만한 이유가 있으니까 앉아 있었지.
또 술 돌아야 됐지?
뭔 또 술도라이야. 아, 얼마 먹지도 않았는데.
아,
째르르. 술 혼주왔잖아. 가려 가려 가려. 내가 괜히 너 냅두고 딴 남자한테 막 그 수다 떨었겠어?
아, 씨, 진짜 내 여자다.
진짜 나밖에 없지. 짠.
비님 그런 말 아시죠?
어떤.
원래 남자는 지식이 있는 여자를 만나는 게 아니고 지혜가 있는 여자를 만나야 됩니다. 진짜 존나 멋있다.
아, 진짜 이러니 반해 안 반해.
아, 막 취한다. 집에서 보자.
그러자 그러자.
어, 밖에서는 이거 사고다. 잘 들어라, 깨지 말고. 잘 수고하세요. 잘 먹겠습니다.
배웠어. 오빠도
꽁쳐놨던 술을 들고 이 차를 향해 달려가는 두 사람.
와, 미친다. 와, 오늘 술 맛있네. 와, 예쁜 여자 처음 보나.
사랑 하나로 의기투합이 된 두 사람. 그들만의 뜨거운 사랑은 언제나 뜨겁게 불타오를 것이다.